경또야, 우리 유명한 슈퍼마켓에 왔는데 저 앞에 괴물처럼 생긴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이 여기 슈퍼마켓 매니저님이래.
아, 그래? 어, 저 옆에 있는 사람이 매니저가 화가 났어요 이러는데?
화가 났다고?
어, 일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원하는 게임 모드를 선택해 주세요. 이거 노멀 모드밖에 없는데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어, 무서워. 되게 무섭게 생겼어. 오, 뭐야?
뭐야?
매니저는 슈퍼마켓에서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화가 났구나.
손님들이 많이 없나 봐.
어, 여기 씨씨티비도 있어. 아니, 무슨 버튼을 눌렀어. 뭐지? 오, <laughs> 이럴 수가. 마켓을 닫았잖아.
오잉?
매니저가 슈퍼마켓을 잠글 예정이니 여기 영원히 머무르세요.
뭐 무슨 소리예요?
아니, 저 돈 안 가져왔는데 많이. 어이, 큰일 났네.
어, 뭐야?
어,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
여, 여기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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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리 장사가 안 된다지만 마트 안에 손님들을 이렇게 강제적으로 가둬두다니 되게 나쁘다.
너무 나쁜 매니저님이셔.
저 매니저를 찾아가서 혼내줘야겠어.
음, 갑시다.
일단 화살표 방향으로 갑시다. 아니, 여기 직원이다.
어?
어, 뭐라고 하는 거지? 빨리 해. 슈퍼, 슈퍼카펫에서 나가. <laughs> 이 슈퍼마켓에서 나가래요.
<laughs> 이쪽을 바꿔 가자. 시리얼.
우유, 시리얼. 아침에 우유 시리얼만한 것도 없죠.
이렇게 먹기 편하잖아.
어, 그러게. 이거 저거 사갈까?
아, 아, 음, 이미 늦었어요.
<laughs> 알겠어요. 자, 이쪽에 이거는 마요네즈랑 케찹.
어, 마요네즈랑 케찹이 이렇게 뿌려져 있네.
아, 갑자기 배가 엄청 고픈데요.
음, 냠냠냠, 핫도그를 먹고 싶어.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으차차차.
엄청 많아.
와, 맛있는 거 투성이야.
이거 뭐 아이스크림이랑 이런 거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이거는 생선 과자. 와, 다 맛있어 보인다.
어, 매, 매니저님.
어, 뭐야? 저, 저 사람이 매니저야? 가까이서 보니까 좀 큰데?
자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어, 제가 남자로서 한마디 해야겠군요. <laughs>
아니!
저기요, 저, 저 죄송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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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아니, 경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마트를 이렇게 함부로 닫으면 어떡해요? 저희 이러지 마세요. 아! 경또야, 저 무시무시한 매니저가 입구를 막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
이쪽으로 피해서 가자.
어, 그래, 이쪽으로 가자.
여기 물이 있거든.
어, 알았어. 오, 어, 무슨 매니저가 저렇게 무서워.
어, 고릴라 소리를 냈어.
<laughs> 아, 조심해. 잡히겠다, 잘하면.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아, 바닥이 미끄러워서 넘어졌나봐.
저, 저, 저기요.
저기요, 기절하신 것 같은데 어, 이빨이 되게 깨끗하시네요.
<laughs>
일단 밖으로 나가자.
꿀잠 주무시는데?
이 틈이 기회야.
지금 나가자.
그래, 저 매니저가 지금 기절했을 때 빨리 도망가야 돼.
이쪽으로 호다다다.
아니, 여기 햄버거도 파나봐. 경또야, 큰일 났다.
아, 너무 배고픈데?
아니, 이 게임을 할수록 왜 이렇게 배가 고픈 걸까요?
<laughs> 슈퍼마켓 게임이라서 그런가 봐.
이쪽 사다리 위로 올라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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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차차차차차차차.
요, 여기는 또 어디야? 어, 아까 아까 그 직원이랑 좀 닮은 것 같은데 뭘 파나봐.
세일을 하는 샵.
어디 보자. 제 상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변을 둘러보시겠어요? 예. 아이, 뭐야. <laughs> 로벅스 아이템 사라고. 에이, 칵테.
음.
네, 그냥 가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돈이 없어요.
맞아요. 여기서 탈출할 거예요.
여기로 가죠.
아이, 뭐 이런 함정쯤은 쉽죠.
이것도 소스가 흘려져 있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소스일까? 땅콩 소스인가?
땅콩 소스랑 케찹?
어, 여기 맛있는 빵도 있어. 이럴 수가. 아, 저 한, 하나씩 팔겠습니다.
우와.
사세요.
<laughs> 얼마인가요?
어, 지금 마트가 닫았으므로 어, 하나에 에, 한 만 원에 팔게요.
뭐, 뭐, 뭐라고요? 빵이 한 개에 만 원이라고요?
요즘 물가가 얼마나 많이 올랐는데요. 어, 안 먹으려면 말아요.
음, 안 먹어.
저 혼자 먹을 거니까. 냠냠냠냠냠. 여기 직원이 또 있네?
어?
아, 우유예요. 우유, 우유래요.
여기 우유를 지나서 가죠.
아니, 이 비싼 우유를 이렇게 막 흘리다니. 아, 빵에 먹으면 엄청 맛있는데.
우유가 얼마나 비싸고 좋은 영양가가 많은데요.
맞아요. 어쩌 진짜.
아차차차.
어, 여기는 뭐야? 아, 직원들의 속마음을 이렇게 얘기해주네.
어?
너무 지루해.
매니저가 화가 났어요. 배고파요.
그리고 이 사람도 있어. 집에 <laughs> 가고 싶어요.
<laughs>
맞아요. 모든 직장인들은 일하러 나오면 집에 가고 싶대요.
<laughs>
요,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
어, 이거 감자튀김인데?
아, 이걸 피하는 거구나.
어, 이거 움직인다.
오, 조심해. 감자튀김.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어, 차차차.
어, 생각보다 많이 왔어.
여기 놀이방 아니야?
여기도, 여기도 직원이 있어.
정글 체육관으로 가세요.
정글 체육관은 어, 자, 어, 장난감도 엄청 많잖아. 어, 부럽다. 어, 일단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쪽으로 점프.
이거 함정을 피해 주시고요. 어짜. 오, 이런데 놀이, <laughs> 놀이공간 있으면 하루 종일 놀 수 있어.
<laughs> 이거 재밌잖아.
맞아. 아짜짜짜. 자, 이런 것도 피해 주시고요.
이쪽으로.
이거는 밟아도 괜찮네. 어, 여기 조심해야겠다. 어차차차. 으, 휴.
오, 이렇게 점프하는 게 맞네?
점프 다 피해줘 그냥. 어차차차. 우리의 로블록스 실력을 보여주는 거야.
어차차차차차.
이거 살짝 닿는다고 뭐 쓰러지진 않을 거 아니야. 어, 안 쓰러지는 거였어. 우리가 속은 거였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알겠습니다. 으차차차.
미끄럼틀.
미끄럼틀.
와!
야! <laughs> 아, 아, 내가 안 보여.
어, 여기 장난감 되게 많다.
오, 인형들이 엄청 많네?
아, 이거 포켓몬스터 리자몽이야 설마?
에이?
리, 리자몽이 한, 한 삼천 년 정도 살면 이렇게 되나봐요.
<laughs> 이상해.
아, 우리 이제, 아, 이거 공을 밟아주고. 아차, 아차. 어, 이제 탈출?
어, 피자.
피자 재료들.
재료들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
어, 지지야, 지지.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뭐야, 맛있는 바나나가 이렇게 던져지잖아.
<laughs> 이렇게 던져지네.
자, 이거 한 입 먹고 갈게요. 아, 이거 바나나 조심해야겠어. 한 대 맞으니까 바로 쓰러졌어.
이거 파워가 엄청 세요.
토마토도 조심해야 돼요. 사과야, 토마토야. 여기 또 직원이 있다. 어, 이제 그만 탈출하게 해주세요.
상점으로 이동하래.
아니, 뭘 로벅스 아이템을 계속 사라고 하는 건 아니겠죠? 아니, 여기는 책이 엄청 많아.
어, 책이 엄청 많다.
경또야, 일 년에 책 몇 권 읽니?
저, 저, 저 일 년에요? 음, 음.
아, 아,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laughs> 비밀.
<laughs> 와, 여기 책 진짜 많다.
어, 여기 있다, 문.
아, 이쪽이구나. 이거 미로였어요, 미로.
이쪽.
어, 이제 진짜 탈출하는 건가? 아, 여기 올라가서.
어, 여기 올라가나 본데?
아, 이거 왠지 어, 아, 안 부러지는 거구나. 아이, 뭐야, 쉽잖아. <laughs>
이거 안 부러져요. 왜냐면 제가 가볍기 때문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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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아, 또 감자튀김이야.
감자튀김 먹고 싶다.
어, 여기서 맛있는 거 파는데 경또야, 햄버거 세트?
어, 근데 여기 아무도 없어.
어, 제가, 제가 팔면 되죠. 아, <laughs> 일로 가지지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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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햄버거의 유혹을 피하지 못해서 그렇게 쓰러진 거예요. 조심하세요.
햄버거다, 햄버거.
여기 또 햄버거가 있네. 아, 진짜. 이거는 무슨 버거일까?
여기 아래 치즈가 후- 뿌려진 거 보니까 치즈버거.
치즈버거. 맛있겠다. 치즈버거도 하나 땡기는데. 오, 여기는 옷가게.
오이? 옷가게?
옷가게. 어, 잠깐, 여기 그림. 아,
저기요.
로블록스 캐릭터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다리랑 손이 길쭉길쭉해요.
진짜 사람 같아.
오, 그러니까. 으차, 으차. 여기 얘는 유명한 친구죠. 우리 친구 베이컨. 으차. 문이 닫혔어요.
어, 저럼 어떻게 나가요?
어, 그러게요. 스테이지 룸을 통해 이동합니다. 아, 이거 뭐야, 패션쇼인가? 이거 설마 로벅스는 아니죠?
아, 여기다.
아, 입혀지지가 않네. 이쪽으로 가자. 오, 이거 지게차. 아차차차, 아차차차. 아이, 뭐야, 운전도 안 되잖아.
저 먼저 올라갈게요.
아, <laughs> 같이 가요. 아, 아. 아, 이거 재밌다. 이렇게 가는 거.
아차차차.
미니게임 같아.
상자를 밟고.
아차차. 여기 아차차, 환풍구를 통해서. 아, 이게 노멀 모드라서 그런지 되게 늦게 움직여.
이 너무 쉬운데?
어, 너무 쉽다. 어?
아, 아, 아.
저기요. <laughs>
<laughs> 부딪혔어.
아, 이제 어, 이 뭐야, 이게 외계인 <laughs> 친구가 있어, 경또야.
외계인 친구가 있다고?
어, 이 친구는, 아, 맵을, 지도, 지도를 판매하는 친구야.
지도 사십오 로벅스.
어, 이거 하나 구매해봐야겠어. 어, 이거 하나 구매할게요. 자, 구매.
자, 지도를 구매하면 여기 원래 표시가 되거든요?
어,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표시가 된 건가?
가자.
어, 나 구매했는데 표시가 안 돼.
안 돼!
저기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잠시만요. 아, 저 이거 저 분명히 이거 샀는데? 뭐야, 다시 구매하라고? 아니, 이런 외계인 사기꾼.
사기당했다.
뭐야, 이거 구매하지 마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이거 뭐 사기, 사기당했어.
<laughs> 여기 화살표 여기 따라가자.
그래, 화살표 쪽으로 가자. 아니, 이렇게 화살표가 있으면 살 필요가 없었는데. 오! 아, 이쪽이다.
화살표?
경또가 길을 아주 잘 찾아요. 이쪽에는 아, 뭐야, 내 로벅스.
어, 뭐야, 쉬웠네. <laughs>
자, 이제 진짜 탈출인가요?
어, 어디로 나가지?
직원분, 저희 탈출하고 싶어요. 다른 문 닫힘.
치킨이다, 치킨.
우와,
치킨 엄청 커.
고기가 근데 얼어있대. 아, 뭐야, <laughs> 잠깐, 치킨이 치킨이 얼어있어가지고 너무 아파. 치킨을 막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엄청 아픕니다.
치킨을 잘 피하세요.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냉동치킨이에요.
<laughs> 냉동 치킨.
어짜 어짜.
으차.
여기는 고기를 보관하는 냉장고 그런 곳인가 봐.
어쩐지 춥더라.
어, 자, 이런 함정은 눈 감고도 할 수 있어요. 저 진짜 눈 감아 볼게요.
호호호호.
증거는 없지만 눈 감고 한 거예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이제 밖으로 나가나 보다.
띠.
이 탈, 탈출?
어, 뭐지?
아, 뭐야, 생각보다 엄청 길잖아.
이쪽으로 점프해서 가자.
알겠어. 생각보다 엄청 기네. 아, 어, 네, 용암 튀김이 됐어.
아,
이거 잠깐 나도 한번 살짝만 손 대볼까. 아야야야. 용암을 조심해야 돼. 으차차차. 자, 점프. 이제 진짜 탈출 아닐까? 어, 저 뭐야?
어?
이런 데서 막 매니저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어, 저기, 어, 다행이다. 밖으로 나가지진 않네.
다른 문인가 보다.
직원분, 저희 이제 진짜 탈출인가요? 출구를 통해 나가세요.
이쪽이다.
아, 이쪽이다. 이제 진짜 끝? 오! 밖으로 나왔어, 경또야. 여기 맛있는 음료수 먹는 게 있네?
이거 점프 그, 그거 같은데 스피드?
아, 그니까 이거 빨라지는 거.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laughs>
<laughs> 아이, 뭐야, 이거 끝났잖아.
어, 이게 끝났네? 아.
아, 트림. 아, 아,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 냠냠냠.
<laughs> 여기 직원분이 있어. 아니, 도대체 매니저는 어디 갔대?
어, 여기 있다.
어, 잠깐. 아, 뭐야. 경찰들이 와가지고 잡아갔어. 손 들어요.
손들어 꼼짝마 매니저님.
엎드려. 그냥 더 많은 고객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도 고객분들을 마트에 막 가둬두면 안 되죠.
그런 나쁜 짓을 하면 안 돼요. 경찰서에 가야 돼요.
맞아요. 이기적인 짓을 하고 나쁜 짓을 하면 경찰서에 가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또린이 여러분들.
이제 다시 슈퍼마켓을 열자.
맞아. 응, 응. 슈퍼마켓은 이제 제 겁니다. 마트 주인도 이제 감옥에 가니까 제가 마트 주인이에요.
무슨 소리야? 내가 마트 주인이야.
제가 나쁜 놈이 되겠어요.
아,
덤벼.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맛있는 슈퍼마켓에 도착해봤는데 저기 매니저가 문을 닫았대요.
아주 나쁜 짓을 해서 저희가 혼내줬어요.
그러니까 또린 여러분들도 이 마켓에 와가지고 한번 탈출해보세요.
그럼 또리 형들 안녕.
안녕.